조도 센서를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와 local과 아마존 서버의 출력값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과 아마존 서버의 값을 띄우기 전에 조도 센서가 제대로 동작하는지 485 컨버터와 노드레드를 통해 확인해 본 후 ESP8266에 485 보드와 OLED를 연결하여 ESP8266으로 구성한 local 서버의 조도 센서에서 출력되는 값을 띄워보겠습니다. KDI 6033 GitHub으로 들어간 후 IoT에 들어가셔서 17번 조도 센서에 들어가시면 프로토콜을 확인할 수 있고 아래쪽에 조도 센서 구매처와 매뉴얼도 있습니다. 매뉴얼을 간단히 살펴보면 12에서 24V에서 동작하는 것을 알 수 있고 baud rate 값은 9600입니다. Station 쓰기 코드를 살펴보면 device address는 00, function code는 10, start register address는 01, number of register는 01, 데이터 길이는 02, 데이터는 00XX, 다음에 CRC를 적어주면 됩니다. 다시 GitHub으로 돌아가시면 노드레드 flow가 있고 아래쪽에 조도 구하는 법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가셔서 노드레드 flow를 복사해 줍니다. 그리고 CMD 창을 열어 노드레드를 켜줍니다. 다음 localhost로 들어가셔서 오른쪽 상단에 가져오기를 누르시고 아까 복사했던 flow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러면 노드레드가 생겼고 배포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노드레드 flow를 불러왔고 오른쪽에 보시면 조도 센서를 전원장치와 RS485 컨버터에 연결해 주었습니다. 보이시는 것과 같이 두 개 다 접속됨이 떠야 하고요. 프로토콜을 확인해 봅시다. 아까 보셨던 매뉴얼로 돌아가셔서 데이터 값을 보시면 XX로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값을 모두 FF로 맞춰 주었고요. CRC는 자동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00으로 맞춰놨습니다. 가운데 있는 노드레드가 CRC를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노드레드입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값이 잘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컨버터를 확인해 보시면 실행시킬 때마다 TD와 RD가 깜빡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D가 깜빡이는 것은 노드레드에서 센서로 신호를 보내는 것을 의미하고 RD가 깜빡이는 것은 노드레드가 센서로부터 신호를 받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동이 잘 되므로 이번에는 조도 센서를 ESP8266과 RS485 보드에 연결하여 ESP8266으로 구성한 local 서버에 조도 센서에서 출력된 값을 띄워보겠습니다. GitHub으로 돌아가셔서 파일을 받아준 다음에 아두이노를 켜주고 컴파일을 시켜줍니다. 저는 컴파일을 미리 해놨고요. 컴파일 된 후에 와이파이 세팅을 먼저 해주어야 합니다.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시면 I2R 와이파이가 뜨게 됩니다. I2R 와이파이에 접속을 해주시고 I2R 와이파이에 접속이 되면 Set Wi-Fi 아래쪽에 주소가 뜹니다. Set Wi-Fi 아래쪽에 주소가 떴다 사라졌다면 ESP8266 옆쪽에 있는 리셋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뜨게 됩니다. 이 주소로 접속을 해줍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메뉴 열기를 누르셔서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셔서 사용하고 계신 와이파이의 와이파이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새로운 주소가 뜨고요. 이 주소로 다시 접속을 해줍니다. 주소로 들어가시면 서버에 실시간으로 조도 센서 값이 띄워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조도 센서의 작동을 확인하는 법과 출력되는 값을 홈페이지에 띄워봤고, 다음 영상에선 노드레드로 구성한 local 서버에 조도 센서의 출력값을 띄우는 법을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